다음은 후근력이 가장 많이 되는 활 자세를 하겠습니다. 자, 배 깔고 엎드리세요. 그리고 발끝 잡으세요. 아주 좋아요. 발끝 잡고 가슴을 최대한 올리고 무릎도 최대한 들어 올리세요. 이 자세는 내 분비선이 좋아져요. 소화력이 강화되고 횡격막 수축력이 좋아져요. 횡격막. 다음에 단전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고, 다음에 대흉근, 복부근, 장요근이 강화되고 디스크 환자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. 그 무릎 관절이 강화됩니다. 자, 앞으로 열 번, 좌우로 열 번 크게 숫자 셉니다. 시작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좌우로 하나, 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주 잘했습니다. 바로 이번에는 누워서 아치 자세를 하겠습니다. 자, 무릎 세우세요. 양손을 어깨 밑으로 집어넣으세요. 이 동작은 후근력이 가장 많이 되는 운동입니다. 자, 들어 올립니다. 높이 들어 올리고 팔을 쭉 뻗어보세요. 되는 사람은, 안 되는 사람은 머리만 집어넣고 아, 버티세요. 이 동작은 온몸의 차크라, 에너지가 확, 활성화되고, 다음에 유연성, 다음에 중추신경 칠만 이천 개 자율신경이 활성화되고, 다음에 균형이 유지되고, 다음에 소화, 생식기능, 배설기능, 호흡 능력이 향상되고 노후 방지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. 너무너무 자세들 좋아요. 바로 살며시 내려서 다음은 비둘기 자세를 하겠습니다. 이 자세는 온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자세입니다. 자, 오른쪽으로 발을 뻗고 왼발을 접으세요. 접고 오른발 접어서 비둘기 자세 취해보세요. 뭐 왼손이 뒤로 가서 크게 동작을 취해봅니다. 이 자세는 신장, 콩팥이 강화되고, 다음에 요, 요근이 발달해, 요근, 장요근. 다음에 요통에 좋고 불균형 자세를 바로 잡아줍니다. 여기서 호흡을 길게 다섯 번만 해보세요. 그럼 아주 좋아져요. 횡격막이 좋아집니다. 길게 다섯 번 해보세요. 아주 자세들 좋아요. 이렇게 잘하는 반이 없어요.